네, 안녕하세요. 텃밭유랑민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네요. 뭐 이것저것 핑계 아닌 핑계로 바쁘다고 그러고 있었습니다. 자, 제 물통 쪽에 물은 쫄쫄쫄 나오고, 자, 이름 까먹었다. 이게 뭐지? 백일홍입니다. 이게 백일홍인데, 초화양묘장이나 그런 데서 키우는 거는 키가 약간 작은 품종이고요. 요 놈은 이제 태양광 둔치나 이런데 야외에서 씨앗을 뿌려서 키우는 큰 놈입니다. 사실상 요게 보면은 작년에도 그랬지만 요렇게 꽃차례가 올라오고 나서 여기 또 뭐가 피죠. 예, 저는 그 이중으로 핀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렇게 꽃이 한번 피고 나서 여기 보면 요렇게 다시 또 꽃잎이 또 이렇게 나서 흡사 이중으로 피는 것처럼 그렇게 피더라고요. 그래서 씨앗을 조금 얻어 가지고 여기 조금 뿌려 놨는데, 역시 사람이 인위적으로 키우는 것도 양묘장 같은 데서는 전문적으로 키우기 때문에 잘 키우는 거고, 일반 사람들이 씨앗으로 해서 키우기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흩어 뿌려 놓는 이런 씨앗을 좀 선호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뿌려 놓고 냅뒀는데, 여기는 딱 보니까 비가 와서 쓰러진 자국이고, 쓰러져도 다시 올라와서 꽃이 피죠. 이렇게 자연에 맡기는 게 제일 편합니다. 오늘은 이것 때문에 왔어요. 금화규. 예, 금화규 꽃을 이렇게 잡으면 제 손이 가려집니다. 제법 많이 컸고요. 맨날 저녁에만 오니까 이 금화규 특징이 그래요. 꽃이 아침에 오전에 폈다가 오후 되면 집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 올 때마다 이렇게 오므려진 꽃들 그런 걸 보고요. 그리고 이제 떨어지려고 하는 꽃들 그런 걸 자꾸 보게 됩니다. 이제 꽃도 많이 피고 하는데 꽃차도 못 만들고 말려서 물 끓여 먹고 팩하고 한다는데 그것도 못하고 매번 시든 꽃만 보고 이러고 있다가 어떻게 오전에 시간이 나서 잠깐 와보니까 키만 멀쭉 큰 줄 알았는데 어제 저녁에 와서 그나마 좀 남아있는 것들을 좀 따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꽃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예, 오전에 피고 오후에 지는 놈이 맞는 것 같습니다. 짠! 예, 꽃이 이만큼 폈습니다.
새벽부터 오전까지 이렇게 피고 다시 또 그날 저물고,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또 다음 게 피고. 자, 보시죠. 이 꽃이 이렇게 있죠. 있고 바로 위에 놈, 예, 꽃잎이 살짝 보이죠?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네, 여기도 꽃이 폈죠? 요놈 꽃잎이 살짝 나오죠? 요거 내일 필 놈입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위로 쭉 준비를 하고 있죠, 꽃들이. 그래서 제가 안 와본 사이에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러고 있다는 소리예요. 새벽에 오거나 오전에 와서 꽃을 따고 해야 되는데 못하다 보니까 피고 지고 지고 나면 이제 거기에 그 씨방이라 그러죠. 씨앗 주머니, 그게 생기기 때문에 결국 나중 되면 씨앗만 엄청 모이는 그런 사태가 또 발생할 수 있어요. 저는 이제 꽃차도 만들고 해야 되는데, 자, 여기 보시죠. 여기가 꽃이 폈죠. 근데 여기 밑에 보면 꽃잎만 떨어지고 꽃잎이 딱 오므라들어서 말려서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떨어지고 나면 요 놈들 그대로 붙어 있죠. 자, 요 놈을 열어보면 요 안에 조그만한 거 요거 있죠. 예, 요게 쭉 커집니다. 이렇게 커져서 한 요만해지고 이게 씨앗 주머니가 됩니다. 안에 씨앗이 들어있거든요. 금화규랑 이제 오크라랑 헷갈린다 그랬죠. 야, 자, 여기 오크라 있습니다. 바로 앞에. 아까 그 씨앗 주머니 딱 꽃잎을 열어봤을 때 요런 모양이죠. 요런 모양. 요런 게 좀 더 커서 안에 씨앗이 잡힙니다. 보시면 요렇게 큽니다. 오크라는 이만큼 여기서 더 크고요. 근데 이제 요런 모양, 똑같은 모양의 요만한 거, 그게 금화규 씨앗 주머니입니다. 꽃도 자 보실까요? 아직 안 펴졌는데, 자, 오크라입니다. 금화규입니다. 멀리서 보면 헷갈리겠죠? 에이, 뭐 다르게 생겼구만. 예, 같이 놓고 보니까 이런 거예요. 딴 데 한 군데 탁 떨어져서 오크라만 놔둔다든지 금화규만 놔둔다든지 그러면 자기가 재배해보지 않은 사람은 헷갈려요. 꽃 피는 모습도 이렇게 옹기종기 꼬투리가 생겨서 이렇게 차례대로 피는 것도 다 똑같아요. 잎 모양도 비슷하고요. 색깔이 차이가 많이 나죠. 잎 모양은, 잎 색깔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꽃도 그렇고 열매도 그렇고 비슷해요. 비슷하기는. 그래서 처음에 제가 오크라랑 금화규를 따로따로 접했을 때는 금화규 씨앗 주머니가 요만하거든요. 요만해요. 뒤에 거 요만하게 까맣게 익어요. 근데 다른 집에 가니까 이만한 게 까맣게 익는 거예요. 저거는 뭐지? 왜 저렇게 크지? 내가 잘못 키웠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때는 잘 모를 때였죠. 오크라를 모를 때, 금화규만 살짝 알아갈 때, 저 집은 참 잘 키웠네 했었는데 품종이 다른 오크라였어요. 그게 청오크라고 이제 적오크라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자꾸 키워보는 이유가, 키워봐야 뭔지를 아니까, 그래서 키워보는 거예요. 오크라는 이렇게 육각이 잡혀서 딱딱해지기 전에 이렇게 말랑말랑하죠. 요때 따가지고 고기 구워 먹을 때 구워 먹으니까 식감이 괜찮더라고요. 근데 여기에 이제 질겨지면서 각이 완전히 잡히면 구워도 약간 좀 딱딱하더라고요. 그런 차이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먹는 거예요. 안에 뮤신이 많이 들어있고, 그리고 얘는 꽃차를 이용하고, 꽃도 이용하고 잎도 이용하고 줄기도 이용하고, 마지막엔 뿌리도 약으로 쓰고, 버릴 게 하나도 없는 금화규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금화규 금화규 하는데, 자, 이제 가을인가 봅니다. 여기 이제 보면은 요놈이, 잠자리가 날라오고, 오랜만에 보네요. 지금 이 시점에도 이렇게 꽃이 있다 보니까, 벌들도 좀 가끔 보이고 합니다. 보기도 좋고요. 금화규는 금화규 협회 영상이나 아니면 다른 곳의 영상을 보면 한 주 간격을 60cm로 하고 뭐 이런 말들이 있어요. 근데 나는 이거를 처음 할 때 내 땅이 생기면 어떻게 적용을 할지 그런 걸 보는 거기 때문에 저는 실험 삼아서 밀식을 했어요. 꽃만 필요한 게 아니라 꼬투리, 요렇게 열리는 위쪽 꼬투리, 요런 것들도 필요하기 때문에 밀식을 했을 때 저 꼬투리의 양이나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도 알아봐야 되고, 그리고 꽃을 위주로 하려면 얼마나 띄워야 되는지 뭐 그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밀식 재배를 실험해 본 거예요. 실험해 본 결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뭐 꼬투리의 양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는 밀식을 해도 충분하고요. 그리고 이제 꽃이 일반 화분에서 키웠을 때보다는 큰데 크기가 조금 아쉽다 할 만큼 크기가 좀 애매한 크기예요. 더 커지면 뭐 꽃잎 한 장 가지고 얼굴에 팩을 할 정도면 딱 기대치인가? 괜찮다는 생각을 할 만큼 잘 키운 건데, 그렇게 하려면 내년에 좀 더 키워서 좀 더 간격을 벌려서 거름을 땅을 좀 더 만들고 그렇게 해서 한번 재배해 보는 거, 그것도 한번 실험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오늘 깜짝 놀라서 영상을 켰는데, 영상 찍고 있는 동안에도 피는 건가? 아까보다 더 많아진 것 같네요, 꽃이.
예, 다 수확했습니다. 핀 꽃들은 다 수확을 했고요. 꼬투리가 위에 가득 있죠. 내일 또 피겠죠. 그리고 이렇게 이만한 통에 이만큼 수확했습니다. 제가 원하는 꽃 크기는 너무 큰 것도 말고 요 정도인데 아직까지는 요 정도 크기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네요. 작은 것들이 많이 나오고 일단은 좀 더 키워 봐야겠습니다. 이게 숨이 이렇게 따면 바로 숨이 죽어요. 쭉 깔아앉아요. 처음에 딸 때 통이 작구나 싶었는데 많이 깔아앉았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금화규 수확을 해보았습니다. 이상 텃밭유랑민이었습니다.